야, 정복자가 있는데? 기다려봐.
오! 오!
안녕하세요. 네, 마이크 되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듀오 정복자네요?
네네, 돼요. 네.
아, 그 혹시 누구랑 찍었어요? 남자친구요? 혹시 누구랑 찍었어요? 남자친구요? 남자친구요? 남자친구요?
네.
<laughs> 아, 장난 장난. 아, 죄송해요 먼지님. 다시 걸게요. 잠깐. <laughs> 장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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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. 웃자고 웃자고 라고 할 뻔. 아,
또 이쁜 여자인지 보려고 프로필 들어가.
뭔 개소리야. 정복자 그거 보려고 들어간 거야. 이쁜 여자인지 그거가 아니라 정복자이길래. 뭐야 이거. 아, 진짜 저는 이쁜 여자만 있으면 사족을 못 쓰겠더라고요. <laughs> 뭔 뭐만 하면 여자 프로필만 들어가면 어 그냥 씨발 다 어? 뭐 그 하는 줄 알고 어? <clears throat> 아, 장난인 거 알죠?
아, 네네, 알죠.
네네. 그 뭐야, 어차피 정복자 다셨으니까 몇, 몇 등이에요 지금? 듀오 복자 커트라인?
지금 제 점, 제 점수에 이백이십팔 등이에요.
이백이십팔 등이에요. 사천이백삼십칠 점이? 음, 듀오는 확실히 스쿼드보다 좀 차근차근 올라가긴 하는구나.
네네.
뭐 그 테두리 따야 되는 거니까 솔직히 그 혹시 복자 유지하실 건가요?
네네. 네. 어, 네, 헤어져요.
아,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그, 그, 그러면은 오케이. 진지 빡겜으로 갑시다 우리. 장난기 뺄게요. 이번 판 정복자 큐니까 제대로. 몇 판 만에 갔어요? 그 판수 싹 다 남친이랑 같이 올린 거예요? 듀오?
거의,
거의 다.
네. 네.
와, 역시 진짜 듀, 듀오는 저렇게 해야 되는데. 뭘 빠게 뒤질래? 야, 나도 어? 연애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어. 안 하는 거야. 어? 연애를 위해서 안 하는 거라고. 여친 얘기만 나오면 빠개지 마. 너네 내가 진짜 연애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? 그죠?
킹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못하는 거겠지 키읔.
<clears throat> 아니라고. 뒤지고 싶냐고. 남자친구랑 어디서 만났어요?
뭐 게임에서 만났어요.
하나 눕혀놨어요. 하나 더 있어요?
채우는 중. 네네.
힐 감아요. 로컬 로컬.
나이스.
이게 너요. 왔어? 보이냐고. 듀오. 저도 언젠간 여자친구 생기면은 그 듀오 올릴 거거든요. 저도 언젠간 여자친구 생기면은 그 듀오 올릴 거거든요.
킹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좋아요. 어? 위에 이 층 집, 알지?
음 한 오 년 뒤면 듀오 올링 수 있을까?
앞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보시죠 저거?
네네, 보실.
걸어다니는데? 오케이, 가서 쏘십시오. 제가 주위에 보고 있을게요. 혹시나 사운드 듣고 오는 거.
네. 어!
앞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잡았어요, 잡았어요. 들어가요? 돈 먹고 안에서 힐하셈. 제가 째고 있어요.
네?
쟤네 안 내민다. 봤나?
뺐네.
뺐나봐요. 안 내미네요. 들어갑시다. 우리 각 돌려요. 그쵸? 방, 지금 딱 지금까지만 보면은 방송할 때랑 다르죠?
완전 달라요.
그쵸? 그래도 <laughs> 아니 그렇게 너무 그렇게 막 완전 막 크게 막 차이가 있고 그, 그러진 않아요. <clears throat> 방금 찐텐이었어서 약간 서운할 뻔했어요.
<laughs>
갈 때 조심. 여기 먹으러 많이 오겠다. 아 설마 이런데 없겠죠?
여기, 저기 있는 것 같아.
어? 설?
같은데.
어, 정면 보여요?
네, 보여요.
여길 잘 봐.
쏠까요?
하나 둘 셋.
お前はバックアップだ。久方ぶりのツーマンセルだな。行くぞ。
하나 둘 셋. 네, 어차피 다 알겠다. 우리 저기 지금 우리 여기 있는 거 이미 소문 다 남? 옆각 맞을 수도 있음 조심. 빼꼼.
어머, 뒤.
일로 와봐요. 아니! 일단 뒤로 와봐요. 한, 한, 한 블럭만 더. 뒤에도 있다. 일로?
아,
<laughs> 제가 분명히 눈을 뜨고 쐈거든요? <laughs> 그, 아, 제가 샷건 유저가 아니라, 그, 이게 조싹이라서 들고 다닌 건데, 그,
어, 왼쪽 발사.
다음부터 샷건 절대 안 들게요. 미안해. 그 우지였었으면은 확킬 저 당하기 전에 잡았을 텐데 그 제가 다섯 발을 땅에다 꼬라박아가지고. 이 대 일인가? 어, 주여. 자기장 쟤네 거 개빡치네.
그럼.
한 번만 주지. 안 내민다. 와.
우와, 깜.
개봐. 존나 못 쏜다.
아.
<laughs> 지석 지석.
<laughs>
그 점수 올랐어요?
네, 칠 점 올랐어요.
칠 점 올랐어요? 아, 나이스. 그래도 올랐으면은, 아, 그래도 떨어진 건 아니라 다행이다.
네.
와, 씨. 야, 듀오 존나 빡세네 이거. 아, 좋았습니다. 덕분에 오랜만에 듀오 정복자 체험해봤는데 어, 빡세네요 이거. 재밌었어요. 그 뭐야, 어, 남자친구랑 또 내 방 올리고 고마워요. 오늘 도와줘서 재밌었어요.
네.
네, 그, <laughs> 다시는 샷건 안 쓸게요.
재밌었어요.
미안해요.
아, 괜찮아요.
네, 안녕.
수고했어요.
바이바이.
네.
<clears throat> 어, 야, 너 씨 돌려보자 이거. <laughs>
그리고 잠시 후.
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 발. 정확히 정확히 리비 그 주싸기 사건이 일곱 발인데 여섯 발을 날리고 마지막 탄도 다 들어간 게 아니라 삐껴 맞았는데 상대가 피가 없었나봐. 어, 이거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아, 마지막에도 잡을만 했는데 그거 넘어가는 걸 못 잡아가지고. 아무리 사기라도 이게 그냥 쓰면 무지성으로 쓰면 안 된다. 줘가지고 쓸라 했는데 까비요.